1931년 만주사변으로 일본의 중국 침략이 본격화되자 중국 관내에서는 독립운동 세력의 통일을 도모하고 이를 통해 중국과의 항일 연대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난다. 이를 계기로 중국 각지에 흩어져 있던 독립운동 세력들이 한자리에 모인다. 조소앙이 속해 있던 한국 독립당을 비롯한 5개의 독립운동단체는 1935년 민족단일당으로서의 민족혁명당을 조직하기에 이른다. 그러나 민족혁명당을 통한 독립운동 세력의 결집은 곧 깨지고 만다. 제각기 독자적인 이념과 노선을 정립해가고 있던 세력들에게 단일한 주의를 지도이념으로 하는 통일당의 구성은 힘든 과제였다. 바로 그때 조소앙은 독립운동 진영의 이념적 대립을 극복하고 좌익과 우익의 연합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제3의 지도이념을 제시한다. 정치, 경제, 교육 세 분야에서 골고루 평등이 실현되는 조선식 민주주의를 주장한 것이다. 이러한 지도이념은 1941년 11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건국강령에서 구체화된다. 조소앙은 민족의 독립과 이상사회 건설이라는 목표를 4개의 단계론적인 방법을 통해 실현하려고 한다. 이 과정에서 국가와 국가, 개인과 개인, 민족과 민족 사이에 차별 없는 평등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좌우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제3의 노선으로서 조소앙의 삼균주의는 좌우익을 통합한 통일정부의 지도이념으로 채택된다.
1941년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5당 연립정부가 됐어요. 그게 5당 연립정부라는 게 이제 좌파, 우파, 무정부주의파, 여러 이제 정파가 연합이 돼가지고 이제 5당 연립정부 형식의 임시정부가 거기에 처음 역사적으로 성립이 됐죠. 근데 그 주도적인 작업을 거의 조소앙 선생이 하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 결과 의회는 한국독립당이 3분의 2석, 그리고 야당 사회주의 연합 세력들이 3분의 1석을 차지한 통일의회가 됐고, 또 군대는 민족혁명당의 군대인 조선의용대가 광복군 안에 들어와서 제1지대로 군사통일이 됐습니다.
조소앙의 삼균주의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독립운동 세력의 힘을 통일한 가운데 해방 조국으로 돌아온다.